사막 동물 구하자. 신기한 스쿨버스 사막 동물 구하자. 신기한 스쿨버스 키즈 사막 동물 구하자. 프리즈 선생님이 내가 본 선생님 중에서 가장 이상하고 엉뚱한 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아침 수업 시간은 놀라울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우린 사막 입체 모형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정상이었죠. 그게 이상한 거지만요. 프리즈 선생님의 수업이 이렇게 오랫동안 정상인 적은 없었거든요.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사막, 사막.
아니, 옆에 가서 보일걸?
우리 입체 모형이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팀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뭔가 부족해, 팀이 말했습니다. 목에 자갈 선인장 그리고 사막의 태양을 대신할 전등도 있었어요. 또 바람을 일으키기 위한 선풍기도 있었죠. 무엇이 또 부족하다는 말일까요? 알았다. 사막에 사는 동물들이 없잖아. 피피가 소리쳤습니다. 알았다. 사막에 파피야, 피피야, 그게 아주. 프리즈 선생님은 하던 일을 멈추고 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파피야, 그래 아주 중요한 게 빠졌구나.
피비야, 비비.
피비야, 그래 아주 중요한 게 빠졌구나. 프리즈 선생님이 웃음만 말했어요. 귀엽지 않니? 목도마뱀이 귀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야. 다행히 프리즈 선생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가지고 계셨다. 프리즈 선생님이 사막 동물 인형들이 가득한 자고 하는 걸 내놓았어요. 자리에 놓는 동안 도글시에는 동물들의 이름을 말해주었다. 거북이, 늑대, 캥거루쥐, 갈대기새, 목도마뱀 여러 종류의 사막 동물들이 있었어요. 사생물과 사막의 생물을 보호하는 모임의 줄말입니다. 사막의 생물들은 먹이와 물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피피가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견학을 가야겠어. 아놀드가 말했어요. 우리 모두 놀라서 아놀드를 쳐다봤어요. 아놀드도 원래 견학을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아놀드가 먼저 견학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엔 아놀드가 먼저 견학을 떠날 준비가 하고 있었어요. 아놀드는 온갖 준비물고 가득한 가방을 메고 있었어요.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삼엄하기에 적당한 옷을 입고 있었죠. 프리즈 선사님의 눈이 빛났어요. 선사님은 언제나 견학을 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어느새 우리 이미 신기한 스쿨버스를 타고 사막으로 가갔어요. 산이랑 사막이 무슨 관계가 있어요? 갑자기 스쿨버스가 도로를 마구 달리기 시작했어요. 더 빠르게, 좀 더 빠르게. 순식간에 스쿨버스는 비행기로 변했어요. 우리 산 위로 나가갔어요. 피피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말했습니다. 프리즈 선생님이 여기 사막이 아니에요. 이건 산이잖아요. 길을 잘못 들었어요. 프리즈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비.
피비야, 만약 산이 없다면 사막도 없단다. 너희들 편이라고 들어본 적 있니? 카를로스가 물었습니다.
펜. 펜.
펜?
응. 펜이라고 들어본 적 있니?
너희들 펜이라고 들어본 적 있니? 카를로스가 물었습니다. 당연히 프리즈 선사님을 빼고는 아무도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지요. 카를로스가 설명해 주었어요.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바람이 불어와 산에 부딪히면 바람 안의 공기를 산을 따라 올라가게 돼. 그런데 산이고 갈수록 점점 추워지기 때문에 공기 속에 있는 수증기들이 모여 물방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산 위에는 비나 눈이 오지만 그 반대편은 사막처럼 건조해지지. 이 건조한 바람은 펜이라고 해.
Monkey,
그래서 이 사막이 가려면 산을 넘어가는 거야. 누구?
음.
우사 있는 사람?
monkey,
우리는 거의 땅에 부딪힐 뻔했어요. 그러다 프리즈 선생님이 단축을 보자마자 스쿨버스는 사막 어느 곳인가 다닐 수 있는 만능 지프차가 많았습니다. 만능 지프차는 땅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어요. 후유, 후유, 큰일 날 뻔했어. 그러게.
오면 우린 배고픈 기다리기 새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기다리기 새는 산을 가로질러 목도리 도마뱀을 쫓아가고 있었어요. 빨리 모두 만능 지프차를 타 도마뱀을 구해야 해. 우리가 만능 지프차를 타자 프리즈 선생님은 어떤 조종간을 다 잡아당겼어요. 만능 지프차는 점점 뜨거워지더니 목도마뱀으로 바뀌었어요. 그러자 이제 길다리기 새가 우리를 따라왔어요. 프리즈 선생님 속성을 높였어요. 더 빨리. 내가 항상 말하듯이 배가 고플 때 달리면 더 배가 고파지죠. 먼저 멋져 스쿨버스가 목도마뱀이 됐어. 나도 정말 잡아먹히는 견학은 싫어. 난 이게 정말 싫어. 정말 싫다고. 독도마뱀 버스 심하게 흔들리더니 곁에 뾰족한 풀들이 생겨났어. 기다리기 전에 우리가 재빨리 내뱉었어요. 그러니까 이곳에 잠시 후 기다리기 전에 목도마뱀 뼈속을 부리고 먹었어요. 견학 비법 재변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선 못 먹는 것이 되어가. 아버지가 읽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잡아먹히지 않은 많은 걸고 변화가 뜻이야. 도시엔이 설명했습니다. 잡아먹지도 않은 것이 되라고 프리즈 선생님이 묵었습니다. 그러고는 프리즈 선생님 작은 조종관에 다가가고 있어요. <coughs> 이게 뭐지?
귀걸이?
목도마뱀 버스 심하게 흔들리더니 곁에 뽀족한 풀들이 생겼어요. 기다리기 전에 우리를 재빨리 내뱉었어요. 기다리기 새는 뽀족한 풀을 가진 도마뱀을 좋아하지 않나 봐요. <coughs> 그러니까 이곳의 작은 동물들은 잡아먹히지 않을 특별한 모습을 하고 있구나. 뾰족한 뿔, 그게 피피 내 말이 맞단다. 프리즈 사사님이 말했습니다. 아이고, 큰일 가버렸다.
파피야?
피비.
피비는 또 사막 거북을 돕고 싶었어요. 저급족과 부상한 사막 거북이 뜨거운 사막을 태양 아래에서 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어. 만약에 선생님이 저 거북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프리즈 선생님은 눈을 반짝이 먹었어. 하상하는 얘기 지금 더위를 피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단다. 모두 받는 지프차에 타세요. 이번에는 아나들도 걱정하는 것 같아. 프리즈 선생님 또 무엇을 하라는 걸까요? 윙윙 빙빙 많은 지프차는 죽어들고 또 죽어들고 있어. 이제 막는 지프차에 딱딱한 껍질도 생겼어요. 어머나, 사막 거북 버스가 되었네요. 프리즈 선생님이 말했어요. 땅속은 훨씬 더 시원하네. 땅속은 시원해?
시원하지? 동굴.
땅속은 훨씬 더 시원하네. 파피야.
지하실에 가면 시원하잖아, 우리.
피피야.
아, 너의 도움 없이도?
피피야, 너 도움 없이도 시원하게 살 수 있는 동물들이 또 있어. 피피야, 이것도 사막 동물들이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야. 사생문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카르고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맞아, 여기 동물들은 스스로 보호할 수 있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시원하게 살 수 있는지도 알고, 그래서 아직 필요한 게 있어. 바로 물이야. 피피가 말했습니다. 파피야, 기다려. 어쩌면 동물들에게 우리의 물이 필요 없을지도 몰라. 동물들은 어떤 방법으로도 물을 얻을 거야. 왜냐하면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거든. 카르고스가 소리쳤습니다. 파피는 얼굴 찌푸렸습니다. 좋아, 내가 그렇게 잘 안다. 그 방법을 말해봐. 그 말이 어떤 신호가 되는 것처럼 무언가 촉촉한 것이 카르고스와 피피의 머리 위로 떨어졌어요. 그건 비였어요. 잠시 후 비가 역수같이 퍼부었어요. 촉촉한 것이 카르고스와 파피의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건 비였어요. 잠시 후 비가 억수같이 퍼부었어요. 우리는 모두 사막 거북 버스로 급히 뛰어갔어요. 이거 흔히 있는 일이 아니에요. 홍수다!
비가 그치자 사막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방에 꽃이 피고 동물들이 뛰어갔습니다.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요? 파피가 물었습니다. 아니란다. 이게 바로 폭우가 지나간 후의 사막이야. 프리즈 선생님 말했습니다. 꽃들이 다 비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나 봐. 아놀드는 허리를 굽혀 묵은덩이에 쳐다보았어요. 여기 새우가 있어. 저건 페라코. 아놀드는 허리가 굽혀 묵은덩이 쳐다보며 외쳤어. 여기에 새우가 있어. 새우가고 사막에 피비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돼지도 있어. 도그시엔이 말했습니다.
내가 비비요.
그리고 돼지도 있어.
응, 맞아.
도그시엔이 덧붙였습니다. 도그시엔은 선인장을 먹고 있는 돼지가 가까웠어요. 스프리즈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이것 봐, 선인장 안에 물이 있어. 기사가 소리쳤습니다. 도그시엔이 가까이 가서 살펴봤어. 내가 관찰해보니 이 선인장 안에 물기가 있어. 그리고 껍질이 매끈매끈해. 그래, 아마도 그 매끈매끈한 껍질이 안쪽에 있는 물을 보호하나 봐. TV 진지하게 말했어. 정답이에요. 프리즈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도마뱀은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뿔을 가지게 된 거야. 네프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기구 체온을 낮추는 산토끼나 더위를 피하는 나름대로의 방법을 가지고 있어. 완다가 말했습니다. 그래요. 프리즈 선생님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곳에 사는 모든 동물과 식물은 그래요. 프리즈 선생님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곳에 사는 모든 동물과 식물은 정말 대단하죠. 선생님은 웃으며 중얼거렸어요. 또 학교로 돌아왔을 때 우린 모두 너무 지쳐 있었어요. 특히 아놀드가요. 아놀드가 지쳐서 중얼거렸어요. 어쨌든 우리가 거의 잡아먹힐 뻔했던 때와 우리가 햇볕에 거의 다 죽을 뻔했던 때, 그리고 홍수가 나서 거의 빠져 죽을 뻔했던 때만 빼고는 변화가 안 돼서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됐어. 이제 사막의 모든 동물과 식물을 스스로 사막에서 살 수 있도록 적응을 한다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우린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야. 피피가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너무 지쳐다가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번엔 정말 도움이 필요한 동물이 있어. 피피는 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졸대목을 만들자. 파피는 킥킥거리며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졸대목은 조금 대책 모임이 줄임말이야. 카르로스, 우리 소리쳤습니다. 우리 카르로스는 아직도 스콜피온 버스 안에 있었어요. 코까지 걸리면서 자고 있지 뭐예요. 카르로스는 사막 견학에 잘 적응하지 못한 거야. 피피가 농담을 했습니다. 프리즈 선생님 웃음을 막았어요. 내가 항상 막아주면 더위 견딜 수 없는 사람은 빨리 사막에서 나오세요.
끝.
사막의 식물뿐 아니라 모든 식물은 물이 필요합니다. 식물이 어떻게 물을 얻는지 함께 알아봐요. 아, 잘했다.